할렐루야. <clears throat> 박원철 목사와 함께하는 또 복된 아침이 왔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요. 오 신실하신 주 다 아시는 찬송이죠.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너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다시 한번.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clears throat> 나를 지키실 것을 확신합니다. 오 신실하신 주님, 변함이 없으신 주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님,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고난 중에 함께 하시는 주님, 영광 속에 계신 주님, 우리를 살리시고 보호하시는 주님, 반드시 도우실 것을 믿습니다. 반드시 역사하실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영원토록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경배를 받으시옵소서. 우리를 지키시는 주의 이름을 찬송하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아멘, 아멘, 아멘. 박수! 할렐루야. <laughs> 오늘 <clears throat> 사도행전 2장 43절부터 45절까지만. <clears throat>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clears throat> 조금 낯선 구절이기도 하고 부담되는 구절이기도 하고 놀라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오순절날 임하신 성령님은 선교 공동체를 열어주셨고 기도 공동체를 열어주셨고 불의 공동체를 열어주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교 공동체요, 기도 공동체요, 불의 공동체였습니다. 불의 공동, Fiery Community, 불의 공동체. <clears throat> 오늘 네 번째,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부어지셨다고 했어요. 부어지셨어. Pouring out. 소나기가 부어지듯이 성령님이 충만하게. 그럼 삼위 하나님 가운데 성령님만 유일하게 양과 질로 동시에 표현되는 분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질로 표현되시지만 양으로는 표현되지 않으세요. 그런데 성령님만은 유일하게 충만하다든지 부어진다든지 양과 질로 동시에 표현이 가능하신 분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면 충만하다는 것의 반대말이 뭐예요? 빈약하다는 말이에요. 없다는 말이에요. 부족하다는 말이에요. 성령으로 충만하다. 예를 들자면 이게 컵입니다. 충만하다는 것은 물이 충만하다면 꼴딱 차는 걸 말해요. 가득히. 그죠? 가득히 차는 거예요. 물이 없는 건 아무리 흔들어도 밖으로 잘 안 나와요. 예? 성령이 충만하다, 꽉 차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성령 충만하지 않다, 그 말은 <clears throat> 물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은 양으로도 표현이 되고 <clears throat> 질로도 표현이 된다 하는 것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하는가 안 받아도 되는가라는 근원적인 질문 앞에 우리가 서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무조건 받아야 하고 사모해야 하고 충만함 없이는 신앙인답게 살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성령 충만을 사모하십시오. 아멘. 성령 충만 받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아멘. 아멘. 빨리 아멘 하세요. 아멘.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돼. 성령님이 인격이시기 때문에 사모해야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고 역사하셔요. 성령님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때 이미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있어요. indwelling하고 계셔요. 그렇지만 성령은 제가 아까 그랬죠. 양과 질로 표현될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고. 오시고 또 오시고 또 오실 수 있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를 또 충만케 하고 또 충만케 하고 충만케 할 수 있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에 대해서 오해가 없어야 돼요. <clears throat> 한 번 성령이 오셨으니까 다 됐다가 아니에요. 성령님은 오시고 또 오시고 또 오시고 또 충만 또 충만 또 충만을 얼마든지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아멘이시죠? 아멘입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이 인류 역사 가운데, 기독교 역사 가운데 매우 아주 특이한 현상, 그런데 사실은 뭐 특이한 건 아니죠. <clears throat> 성령의 부어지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의 사로잡힘을 경험한 거예요. 이 부어졌다는 말, 소나기에 온몸이 다 젖듯이 성령의 부어지심으로 내 머리에서 발끝까지 내 영혼이 몽땅 젖어버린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성령으로 젖어버렸어. 그렇게 충만을 입고 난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어떤 공동체가 형성이 됐냐? 재물을 헌신하는 공동체가 됐어요. <clears throat> 왜 일반적인 신자들은 돈을 헌신하라고 그러면 기분 나빠하죠? 자기 것도 아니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통틀어 주님이라고 하는데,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주자가 Lord, Master, 소유권이 그분한테 있다는 거잖아요. 아닌가요?
예? 소유권이 그분 거야. 우리한테는 맡겨놓으신 거예요. 우린 스튜어드예요. 청지기일 뿐이에요. 절대로 내 게 아니에요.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서 뭐 열심히 밤낮을 자지 않고 돈을 모았다 해도 그게 내 실력, 내 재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부어주신 분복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긴 거예요. 이 땅에 있는 동안 맡겨놓으시고 개인의 행복도 누리게 할 뿐더러 하나님이 우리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시지 않았어요. 잘못된 복음에 그거. 예? 왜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가 분복을 누리는 걸 뭐라 하시겠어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누려야죠. 잘못된 게 아니에요. 사치하지 않으면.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그 재물을 맡겨놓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쓰도록 그렇게 원래부터 목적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성령의 충만을 받지 않고는 가장 다스리기 어려운 재물, 내 목숨보다도 아까운 재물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올바르게 쓸 수가 없는 거라. 이거 오늘 잘 들으셔야 됩니다. 왜 성령이 부어지셔야만 이 재물이 주님 나라 위해서 온전히 쓰여질 수 있는가? 사람에게 있어서 신자와 불신자를 막론하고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은 지상의 신입니다. 어느 철학자가 하나님은 하늘의 신이요 돈은 지상의 신이라 했어요. <clears throat> 맞는 얘기죠. 돈은 사람들이 목숨과도 바꿔요. 돈이 얼마나 소중하면, 예, 인간이 살아가는데 돈만큼 중요한 가치가 또 어디 있을까요? 대단히 중요하죠. 돈이 없으면 교회가 어떻게 성장하며 선교하며 구제하며 어떻게 사회 속에서 바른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은 꼭 필요해요. 필요한데 <clears throat> 성령이 부어지시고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만 이 재물을 온전하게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고 내어놓을 수가 있기에 성령이 부어지신 거예요. 다 같이 아멘 합시다. 아멘. <clears throat> 이건 내 감정으로 들을 메시지가 아니에요. 내 느낌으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진리를 정직하게 받아야 돼요. 그래야 변화를 모색할 수 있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루터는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회개를 할 때 마지막 지갑까지 회개를 해야 진정한 회개라고 했어요. 지갑이 회심하지 않는 건 회개가 덜 됐다. 이렇게 판정을 한 거예요. 그때나 예? 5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인간은 똑같은 거예요. 돈에 목숨을 걸고 돈을 하나님 대신 삼고 하나님처럼 섬기고, 안 그런 것 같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의 절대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 생각 속에도 말 속에도 행동 속에도 돈이 늘 앞서가고 우선순위가 놓여 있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이 부어지시면서 성령으로 젖어야만 성령님의 의지에 의하여 우리가 이 재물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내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오늘 이 본문을 보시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서로 서로 물건들을 나누어 썼다. 아까워하지 않고, 그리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었다. 이걸 공산주의의 시초라고 말을 해요. 네? 이런 공산당 말고 <clears throat> 같이 나누어 쓴다. 그런 말인데 다 그런 건 아니었어요. 100이면 100, 재산과 소유를 다 팔아갖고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교회 앞에 내어놓고 구제하고 도와준 건 아니에요. 다 그렇게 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상당수가 재물을 갖고 있던 사람들, 자기 재산과 소유라는 게 집이 있는 사람이 파는 거지 집도 없는데 뭘 팔겠어요. 그러니까 부유한 사람들, 재물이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팔아서 그 돈들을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고 사도들이 구제하는 일에 어려운 사람들 돕는 일을 쓸 수 있도록 엄청난 헌신을 했는데, 지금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게 엄청난 헌신이었지만 그 당시 상황을 우리가 추측해 볼 때 강력한 성령의 부어지심으로 온 교회가 막 하늘의 영광에 붙들려 있고 그 성령의 강력한 힘에 붙들려 있으니 그렇게 하는 행동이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이 말이에요. 예? 고민하고 하는 일이 아니었다는 거야. 그게 그냥 어떻게 보면 그게 컬처야. 그 당시로서는 이게 하나의 어떤 행동 양식처럼 문화처럼 자리를 잡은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아요? <clears throat> 지금의 입장에서 보면 놀라워. 그 당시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왜? 작은 거짓말에도 하나님의 막 간섭이 나타나는 그런 어떤 거룩한 영광이 덮고 있었던 때였기 때문에, 예? 그 전혀 이상한 일이 <clears throat> 아니었어요. 목숨 바치는 것도 쉬웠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령이 부어지시고 충만해지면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는 거야. 정말 성령이 충만해요. 정말 하나님의 영으로 붙들림을 받았어요, 우리가. 그런데 호주머니가 열리지 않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뭘 한 게 없어. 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 크게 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어. 그러면 아직 그 성령 충만 받았다고 말하면 안 돼요. 성경은 명확하게 성령의 부어지심을 경험했을 때 이런 현상들이 나타났거든요. 그럼 이건 특별현상이고 나머지는 그럼 뭐 특별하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래야 돼요? 아니죠. 그럼 성령님이 동일한 분인데 어떻게 이 성령님은 특별하고 우리가 모신 성령님은 특별하지 않아요? 아니요. 이게 동일한 성령이에요. 그럼 동일한 성령님이 동일한 역사를 하는 게 맞는 거고 동일한 결과가 나와야 맞는 거잖아요. 아멘이시죠? 아멘. 아멘. 3, 3번. 아멘. 할렐루야. 예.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강력한 나눔의 공동체였다. 자신의 소유와 재물을 나누는 나눔의 공동체였다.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공동체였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일을 자신의 성공의 발판으로 삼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내게 성공을 주시옵소서. 내게 명예를 주시옵소서. 주님이 잘한다. 나는 너한테 어떤 존재더냐. 나는 그저 네가 아픈 병이나 고쳐주고, 나는 네가 뭐 필요하면 먹을 거나 갖다 주고, 나는 네가 성공이 필요하면 성공이나 채워주는 그런 하나님이더냐. 그래, 네가 내 자녀니까 네가 그렇게 원하면 그거 들어줄게. 그렇지만 너는 내 뜻을 이루는 나의 신실한 종은 되지 못해. 그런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네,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네? 주님이 나의 필요, 나의 성공만을 위해서 존재하면 되겠어요? 내 뒤나 쫓아다니시면서? 아니지. 우리 앞에 계시면서 우리가 쫓아가야 되는 거지. 내 뒤를 쫓아오시면 안 되잖아. 내 발판이 되시면 안 되잖아. 차라리 내가 발판이 되고 주님이 나를 밟고 가시는 게 맞는 거지. 그래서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주님의 계획과 뜻이 서는 게 맞는 거지. 어떻게 주님이 나를 위해서 모든 필요를 채워주는 분으로만 계실 수 있겠냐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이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에게도 은혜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이 부어지시면 호주머니가 회개해야 돼. 온전하게 회개하게 되고 재물을 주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잘 관리하면서 주님의 나라와 필요한 사람들에게, 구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선교사님들에게, 선교회, 교회를 위하여 드리고 또 드리고 드리고 또 드리는 수고를 아무리 해도 아깝지 않은 놀라운 헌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덮치고 교회는 교회대로 위축되고 생활은 생활대로 위축되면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다는 소식들이 들려옵니다마는 그러나 예전에 일제 치하 아래서요, 감리교에서 있었던 일에 저 인천 쪽에 강화 쪽에서 있었던, 그때 그 강화 쪽이 감리교가 성행했어요. 구역을 나눠서 선교를 했기 때문에 교단별로. <clears throat> 일제 치하에서 너무 교회가 핍박을 받고 수탈을 당하고 하니까 과부 교인들이 자기가 갖고 있던 집, 자기가 갖고 땅 이런 거를 교회에다 다 헌금해 버렸어요. 아낌없이 헌금을 하고 교회가 운영이 돼야 되니까 헌금하고, 그러니까 교회 입장에서 볼 때는 그 과부 권사님 집사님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 말이에요. 오갈 곳이 없는데. 그래서 모자원 같은 게 생긴 거예요. 교회 안에. 그분들이 일생을 와서 먹고 살 수 있도록 방을 마련해주고 교회가 그분들을 섬기기 시작하는 일이 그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우리 한국 교회사에. 얼마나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 앞에 있었습니까? 그 칠흑 같은 핍박의 어두운 시기를 50년을 지나가는 동안 교회가 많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성도들은 주저하지 않고 집과 땅을 팔아 교회에다 바치고 자신의 몸뚱아리 하나 남은 걸 교회에 의탁하고 교회는 그분들을 돌봐주고 그분들을 케어하면서 남은 일생을 주를 위해 살도록 도왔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 한국교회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고 있는 거다. 진정한 성령의 충만을 받은 것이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이요, 성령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아멘. 지금도 그런 성도들이 많아요. 지금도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지만 주님 나라를 위하여 아낌없이 자신의 것을 나누어 쓰고 드릴 줄 아는 그런 성도들이 지금도 많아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 성령의 부어지심 아니고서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어쩌다 한 번은 할 수 있을지 몰라요. 지속적으로 못합니다. 어쩌다 한 번 하는 건 기분이 좋아지면 할 수 있습니다. 감동을 한 번 받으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부어지심을 받으면 일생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일생. 그 불이 꺼지지 않는 한. 진짜 불은 안 꺼져요. 그래서 사도행전이 오늘 우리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성령이 부어지신 다음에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교회였는가? 재산과 소유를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는, 재물을 바치는, 재물을 나눠 쓰는 헌신 공동체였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공동체는 폭발하는 힘이 있었던 거예요. 전도가 일어나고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하고 하면서 막 교회가 핵폭탄이 터지는 그런 힘과 같은 것으로 막 부흥하고 성장하기 시작했던 거죠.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강력한 사랑 공동체 아닙니까? 강력한 사랑 공동체. 예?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저들은 달랐어요. 아, 저 교회가 희한한 곳이구나. 교회가 멋있는 곳이구나. 예? 사람들이 어떤 면에서는 두려워했다기보다는 물론 거룩한 두려움이 있었겠지만 경외심 같은 게 있었을 거예요. 저 무리들 대단한 무리들이다. 그렇게 여길 수밖에 없었던 거죠. <clears throat> 오늘 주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올바른 재물관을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인간의 힘으로 안 됩니다. 인간의 힘으로 재산과 소유를 팔 정도로 헌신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성령이 부어지셔야 합니다. 성령 충만 받아야 합니다. 성령에 사로잡혀야 합니다. 성령의 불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내가 가진 것으로 주님 나라 섬기고 주를 위해 일생을 살아가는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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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와 같은 아름다운 복을 다 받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도 선교지에서 전전긍긍하며 사역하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들을 이 시간에도 기억해 주시고 우리 한국 교회가 더 열심을 내서 더 많은 나라들을 복음하고 섬기는 일에 앞장서도록 하나님께서 교회 재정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성도들의 재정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그래서 선교사님들을 더 열심히 지원하고 선교사님들을 선교지에서 철수시키는 일이 없도록 특별한 은총으로 부어주시기를 원하고 간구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이 부어지셨습니다. 성령이 물처럼 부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졌고 하나님의 생각이 부어지고 하늘 계획이 부어졌을 때 저들은 자신들의 필요를 다른 사람의 필요를 위해 나누어 쓰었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하나님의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고 구제와 선교하는 일에 열심 냈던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그렇게 되게 해주시고 마지막 선교의 사명 감당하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와 찬송을 주께 올리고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